굴다리 밑으로 따라와.
따라와. 땅을 따라와.
어딜 찍은 거죠? 왜 굴다리 밑으로 가는 거죠?
너 납치된 거야.
여기다, 여기다. 문 닫은 거 같아, 딱 봐도. 딱 봐도 문 닫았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아니, 일단 가봐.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일단 내려봐. 아니, 이제 어디가, 아니, 몰라.
예?
혹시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면 빡쳐서라도 한번 문은 두들겨봐. 열어봐.
아니요, 딱 봐도 닫았어, 저거.
아, 아까 전에도 그랬는데 안 닫은 데 있었잖아.
아니야.
아까 전에 석고등 닫은 줄 알았잖아.
아니야.
안 돼. <laughs> 안 돼. 난 인정 못해. 아, 씨발.
그거 들고 갔다 와봐. 나 차에서 안 내리고 있을 테니까. 어디 한번 갔다 와보시지.
기다려봐. 씨. 오늘이 솔 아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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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은 담배를 안 피는
네, 여기가 어디죠?
경주 박물관. 너무 기대된다. 오늘도 어떤 배움을 얻고 갈까?
빨리 가, 빨리, 빨리. 뛰어.
네. 우리 경주 박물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내는 봐주시면 됩니다.
아까 그 어디지? 술 만드는 데 갈 때랑 느낌이 너무 다른데.
이제 조용히
사실 예전에 현타가 나와서 한번 세게 왔을 때 여자친구한테 말했더니 그러면 그냥 공무원이나 하라는 거야.
해야 돼요. 예. 네. 예.
그래서 한국사 시험 봤잖아, 그때.
아, 네.
그때 배운 것들이 다 여기 지금.
그러면 안내는 형님이 하셨어야 했네요.
이게 신석기 시대에 형님 드시죠.
갈아 만든 돌인가요?
갈아 만든 돌이고 구석기 시대랑 다르죠.
네.
구석기 시대는 부셔서 만든 거고 이건 갈아 만든 거고.
아, 그쵸, 그쵸.
야, 이걸 실물로 보네. 진짜 이거 문제지에서나 보던 건데 이걸 실물로 보네 이거. 어이구, 유리였어요. 근데. 어?
선생님. 와우. 이게 3층 석탑이라고 하는데요. 이 거대함을 형님의 몸으로 한번 표현해 보시겠습니까? <laughs> 이게 몇 년씩 별로 안 큰가 봐요. 아, 정말 재밌다.
이거 아까 우리가 보고 온 걸 그대로 만든 거예요.
아, 맞네. 우리가 불국사 먼저 갔다 왔기 때문에 이걸 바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예. 못 알아봤죠.
닥쳐.
석등.
석등. 저 안에 불을 넣어서 했겠네요.
어?
왜죠?
맞았어.
헉! 헉! 한국사 공부가 헛되지 않았어요. 몇 세기에 시작한 걸까요? <laughs>
8, 높이는 3.2m고
아이고, 아이, 고개를 돌리네. 아, 네. 중간만 자르면 완벽하겠네요. <laughs> 중간만 자르.
경주 신라시대 역사적인 유물 이디야 커피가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경주 8, 9세기 때 성행하던 그 진골, 성골 귀족들이 저기 가서 이제 커피를.
어, 개소리 정성껏 하시네요. <laughs>
첨성대 오늘의 마지막 코스. 원래 이러고 두 번째 날을 맞이했어야 되는 건데 벌써 내일이면 집에 가네.
너무 좋다. 족같은 경주.
오늘의 숙소 기차표를 바꾸고 있습니다. 1분이라도 빨리 경주를 뜨기 위해서. 숙소에 짐을 내려놓고 밥을 먹으러 가기 전에 갈 데가 있죠.
네. 메모리 사러 가자.
네, 메모리가 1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많이 찍을 줄 꿈에도 몰랐다 진짜. 고분 view, 무덤 view.
우리도 언젠가 죽으면 가겠지.
죽어서 이런 데 가면 엄청 성공한 삶이 아닐까.
나도 되게 맛있다.
잘 먹었어 진짜.
맛있네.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
예.
이제 어디 가죠?
맥주 마시. 아, 근데 아까 그 맥주집이 너무 이뻤어.
안 갈 수가 없어.
외국인 형들이 많긴 했는데 외국인 전 무섭지 않습니다.
말 걸면 이제 아, sorry, no English.
저는 어떻게든 대화를 하기 때문에.
아니, 내려놔.
어?
내려놔. 이래야 그림이 되지. 응? 진짜 아무것도 모르네. 취했습니다. 근데 다 깨게 생겼어. <laughs> 너무 추워. 너무나 추운 것 같아.
아! 뭘 보는 거야, 씨발.
다 닫은 거 아니야?
방금 켜져 있더라고. 예. 그치, 술을 많이 먹긴 했는데
많이 먹었나?
적게 먹진 않았지.
모르겠네. 맥주는 많이 먹었는데. 세 잔 먹었나? 두 잔 먹었나? 두 잔 먹었어.
두 잔 먹었어. 여기입니까?
어, 근데 아직 안 열었어.
간판 없는 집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노워즈군요. 간판이 없어서.
해보죠.
아, 그러네. 우리 경주 여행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줄 평 부탁드립니다.
피곤하다.
와우.
얼른 이곳을 벗어나야 될 것 같아.
도망쳐.
메모지 하나 사면 좋아요. 6분 남았는데 사실?
예.
맛을 보여드립니다.
마술이요? 아, 어딨지? 오.
진짜 맛을 봐요.
이거 숨 대체.
저 고분의 내부를 들어가 보는 곳이 있다고 그래갖고
난 관심 없어.
거기나 갔다가
나 싫어.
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분고분하게 고분이나 보러 가시죠. 레알.
금관총. 신라.
화장실 없대.
헉!
공원 화장실이
바지에 싸시고. 오. 아, 이렇게 만들어졌답니다.
왜 끝날라고 하죠? 이거 네 개 중에 하나 보는 것 같아.
남성이다.
신라인들은 성별이나 지위에 따라 착장하는 장신구의 종류와 매장 위치가 달랐다. 아울러 다수의 무기류와 갑옷류의 유물은 피장자가 남자일 가능성을 높이는 유력한 증거다.
일로 오시나?
봐주셔야 할 것 같은데?
둘 다 뒤에 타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신경주역에 왔습니다.
경주역을 3일 만에 처음 옵니다. 이렇게 큰 데였구나.
이렇게 좋은 데였구나. 신경.
와, 집 가고 싶어. 나 망원동 안 갈래.
네.
집 갈래.
가시죠.
나 망원동 안 갈래.
아, 그럼 마파두부 혼자 먹어야죠.
씨발, 마파두부에 부른 겁니까?
네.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마파두부가 80, 80이고 형님 쉬어가라는 게 20이고.
<laughs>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열차는 마스크 착용에 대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열차 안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식물을 드실 때에는 대화를 자제하며 조용히 취식하여 주시고 드신 후에는 다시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